서울을 대표하는 전통시장 중 하나인 광장시장은 오랫동안 한복과 포목의 중심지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골목 상권을 장악하려는 일본 상인에 맞서 조선 상인들이 힘을 합쳐 설립한 시장입니다. 오랜 역사 동안 침체기를 겪은 적도 있었지만 최근 먹자 골목이 유명해지면서 제2의 전성기를 맞고 있습니다.
같이 삽시다! 같이 삽시다! 같이 삽시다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value, 가치가 있다. 또 같이 투게더, 함께 잘 살자. 전통시장도 잘 살고 또 우리 국민들도 잘 살고 대한민국도 잘 살고 그런 의미의 같이 삽시다입니다. 네. <laughs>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실물이 더 이쁘네. 아유. 이거 얼마야 이거? 요거는 14,000원. 요것도 똑같아요. 요거 하나 주세요. 오랜만에 오셨어요.
광장시장에서 만난 가치삽시다 첫 번째 이야기는 전통시장과 대형마트의 상생을 이뤄낸 한 빈대떡 가게입니다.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 노하우가 있는 것 같아요. 노하우가. 네? <laughs>
예, 이거 순녹두만 하고요. 순녹두에다 다른 거 안 들어가고 1년 묵은 김치하고요. 숙주나물, 이제 파, 마늘, 양념만 들어갑니다.
그럼 지금 25년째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예, 예. 저는 94년도부터 시작했고요. 그때 항해도 할머니가 여기 하고 계셨었어요. 저 옆에서. 그 할머니 그만두고는 제가 제일 먼저 했죠. 이 시장 안에서. 예.
대형마트와 함께 개발한 빈대떡 상품이 100만 개 이상 판매되면서 골목을 넘어 전국 상권으로 진출한 성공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작고 평범하지만 높은 품질로 명성이 자자한 한 과일 가게. 최근에는 변화에 발맞춰 온라인 시장에도 진출했습니다.
22살 때부터 있어가지고, 아, 예.
네, 그게 몇 년도예요?
22살 때 그러니까 75년도인가 몇 년도가 광장시장 종업으로
75년도에 그럼 여기 종업원으로 들어왔어요?
종업원으로 왔다가, 예.
와가지고 한
주인이 되신 거예요?
예, 예.
18년 정도 점원으로 있다가 그
네.
이후에,
물려받았어요.
아, 여기서 온라인 판매도 하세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이제 주문해가지고 하면 다 이렇게 보내주고 택배로 다 보내주죠.
아, 그럼 저도 전화번호 하나 주세요.
예. 아, 예, 예, 예.
저희가 이제 내년부터 온라인 판매 지원을 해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이제 오프라인하고 전통시장 이렇게 안에 뭐 환경 고치는 거 이런 쪽으로 했는데 내년부터는 온라인 판매 스마트 상점 이걸 지원하거든요.
예, 맞아요. 예, 그렇죠. 아, 그렇죠.
새로. 지원을 받으시면 더 잘 될 거예요.
아, 그럼요. 그럼 좋죠.
<laughs>
아, 얘는 그러저러 돈 많이 벌고 있어요.
<laughs> 오늘 무슨 많이 물어보게.
손님이 많아가지고.
네.
광장시장을 지켜온 터줏대감 옆에는 이제 막 자리를 잡기 시작한 강정가게가 있습니다. 남녀노소 먹기 편한 말랑말랑한 수제강정이 인기의 비결입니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안녕하셨어요.
근데 아주 획기적으로 잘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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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하나 먹어봐도 돼요?
예, 예.
어? 아. 요거 조금 하나 주세요. 네.
이거 냉장고 넣지 마시고 실온 보관 한 달이세요. 택배도 다 되니까.
이건 아가씨, 총각.
아, 이게 한 달이나.
네, 한 달.
사랑하는 마음은.
아. <laughs> 감사합니다.
수많은 사업 실패를 겪었던 청년 사장은 자신의 후배들을 불러 모아 함께 일궈가는 성공을 꿈꾸고 있습니다. 최근 외국인들 사이에서 관광 명소로 급부상한 광장시장. 그중에서도 외국인들에게 유난히 사랑받는 반찬 가게가 있습니다.
뭐가 제일 많이 팔려요?
좀 한번 잡숴보시고요.
하나 드셔보세요. 네. 맛있는데요? 이거 조금만 사갈게요.
여기 작은 통에 담아드릴까요?
네, 작은
1952년부터 시작해 3대째 운영 중입니다.
저 레프렉스를 통해 가지고 이제 서양인이라고 할까, 구라파 사람이나 미주 쪽에 그분들도 오셔가지고 이런 간장게장 같은 거 이런 것도 까서 드시고, 그래서 요즘은 그분들이 와서 잡수는 게 더 많아요.
다양한 나라의 관광객들로 붐비는 먹자골목. 하지만 2층의 한복거리는 상대적으로 한산합니다.
골목은 아주 잘 되는데 여기
아, 예.
아, 다른 데는 지금 다 침체예요.
한복이 안 됩니다.
상인들은 같이 머리를 맞대어 상생과 공존의 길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 요새 이제 그게 인기를 얻고 있잖아요.
예.
K-팝, K-food, K-beauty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먹으러 오시는 분들을 2층으로 이렇게 오실 수 있도록 이걸 잘 안내를 하셔서 여기 오셔서 좀 쉬시면서 뭐 한복도 입어보고 뭐 이렇게 이제 조금
예, 예, 예. 예, 예. 예, 체험을 하게끔. 예, 사진도 찍고.
네.
이 육회 식당 자리에는 한때 이불 가게가 있었습니다. 이불 가게를 접으려는 어머니들을 보고 아들들은 그 자리에 육회 식당을 차렸습니다.
아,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와, 네네네네네네.
네. 아, 네.
그렇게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요. <laughs> 싱싱하고, 예, 양념을 너무 맛있게 해주셔갖고 인터넷 방송 촬영하던 중이었습니다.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아, 지금?
네. 예, 예, 예.
<laughs> 이 집 대박 나겠는데요?
그럴까요? <laughs>
<laughs> 예를 들면 1인 크리에이터 이런 쪽 직업이 요즘 젊은이들의 신종 직업이죠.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뭐 또 다른 데서 뭐 누가 하라고 얘기해 주는 게 아니라 진짜 본인이 좋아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이게 일과 약간 취미생활의 구분 경계가 없어지면서 굉장히 즐길 수 있는 환경이 돼요.
찾아서. 그렇죠. 네, 네. <laughs> 어머니 한번 해보세요, 어머니. 그동안의 노하우.
예. 근데 이제 다리가 아파서 힘들어요.
그냥 앉아서 하시면 되지.
<laughs> 그럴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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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원래 전공이 아, 그렇구나.
네, 시각 디자인 전공했어요.
그래서 여기도 까만색으로 칠하고, 네, 벽은 하얗게 만들고, 예, 역시 뭐가 달라도 다릅니다. <laughs> 예. 그다음에 여기는 화학 전공.
저는 화학 전공했어요.
그러면 케미, 응? 음식의 케미를 잘 아시겠네.
아무래도 젊은 친구들이라 우리하고는 또 감각이 다르더라고요. 예, 열심히 뭐 이것저것 자기네들끼리 실험도 해보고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일종의 벤처예요. 그러니까 젊은 분들이 처음 하면 무슨 벤처 그러면 스타트업 그러면 뭐 이렇게 무슨 제조하고 뭐 무슨 기술이 이렇게만 생각하시지 말고요. 음식도 벤처거든요. 새로운 그 온라인 쇼핑이라든가 이런 뭐 먹방이라든가 뭐 이런 어떤 새로운 걸 여기다 접목을 시키면 이게 오히려 더 장사가 확장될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네.
네, 네.
어머니 세대와 아들 세대가 서로 돕고 전통과 새로움이 나란히 걸어가는 길. 골목에서 시작된 상생의 바람이 전국으로 퍼져나가길 소망합니다.